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야입니다. 자, 오늘은 다야가 저번 시간에 그 양배추말이 김치 재료들을 사왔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양배추말이 김치를 한번 맛있게 만들어 먹어볼 건데요. 먼저 다야가 재료 손질을 먼저 했어요. 자, 첫 번째, 빠밤! 오이, 당근, 시금치. 너무 싱싱해 보이지 않아요? 그쵸? 막 파릇파릇해. 양배추 말이 김치니까 당연히 양배추잎이 있어야겠죠? 다야가 특별히 저번 시간에 라이스 페이퍼로 또 쫀득쫀득하게 만들고 싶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라이스 페이퍼를 따로 준비해봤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본격적으로 만들기를 시작해볼까요? 출발! 양배추 투하. 오이 넣고, 시금치 넣고, 돌돌돌. 우와! 예쁘다! 짠! 첫 작품 완성! 너무 예쁜데요? 오, 괜찮은데 비주얼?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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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배추잎. 이거 너무 잘했다. 잘했죠? 여러분도 한 입. 이렇게. 자, 양배추로 김치말이는 다 만들었고요. 이제 라이스 페이퍼로 만들어 볼게요. 오, 됐다.
오, 이거 맛있을 것 같아. 괜찮은데? 짠! 다야가 이렇게 양배추 김치 말이를 완성시켜 봤는데요. 일단 양배추 모드로 하나, 라이스 페이퍼 말이 모드로 하나, 이렇게 두 가지를 준비를 했어요. 일단 친구와 함께 시식을 하기 위해서 친구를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친구야 나와줘! 제가 이렇게 김치말이, 양배추 김치말이, 양배추 말이 김치를 만들어 봤는데 하나는 양배추로 만들었고 하나는 라이스 페이퍼로 만들었어요.
네.
그래서 일단 비주얼이 어때요?
좀 맛있어 보여요.
맛있어 보여요?
네.
진짜로?
네.
비주얼은 합격. <laughs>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찍어 먹으면 되거든요.
네.
<laughs> 일단 좀, 예. 한번 드셔보실래요?
네.
<laughs> 그는 말이 없었다.
음, 아주 건강식. 음,
맛있는데?
맛있어요.
잠깐만요. 평소에 저당 저염을 실천하십니까?
고당 고염입니다.
<laughs> 오늘, 맛있다. 다야가 만든 이 식단이 저당 저염이거든요. 건강해지는 느낌 나죠?
네.
좋았어! 이건 라이스 페이퍼 말인데 약간 좀 쫀득쫀득한 느낌이거든요. 양배추로 먹으면 또 다른 느낌 날 수 있으니까 요것도 한번.
알겠습니다.
<laughs> 자, 이거 라이스 페이퍼 말이랑 양배추 중에 뭐가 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라이스 페이퍼가 나은 것 같아요.
이게요? 왜요?
잘 모르겠어요. 그냥 <laughs> 라이스 페이퍼 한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이게 좀 더 쫀득한 느낌이 나면서 더 뭔가 식감이 좋아요. 그쵸? 식감이 좋은 것 같고, 어쨌든 이렇게 다야가 만든 양배추 말이 김치는 성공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집에서 이렇게 간단하게 야식으로 먹어도 손색이 없는 간단하면서도 저당 저염을 실천해 보시는 거는 어떠실지. 야식 대신 오늘은 양배추 김치말이로 선택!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야입니다. 자, 오늘은 다야가 저번 시간에 그 양배추말이 김치 재료들을 사왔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양배추말이 김치를 한번 맛있게 만들어 먹어볼 건데요. 먼저 다야가 재료 손질을 먼저 했어요. 자, 첫 번째, 빠밤! 오이, 당근, 시금치. 너무 싱싱해 보이지 않아요? 그쵸? 막 파릇파릇해. 양배추! 양배추 말이 김치니까 당연히 양배추잎이 있어야겠죠? 다야가 특별히 저번 시간에 라이스 페이퍼로 또 쫀득쫀득하게 만들고 싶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라이스 페이퍼를 따로 준비해봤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본격적으로 만들기를 시작해볼까요? 출발! 양배추 투하. 오이 넣고, 시금치 넣고, 돌돌돌. 우와! 예쁘다! 짠! 첫 작품 완성! 너무 예쁜데요? 오, 괜찮은데 비주얼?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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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배추잎. 이거 너무 잘했다. 잘했죠? 여러분도 한 입. 이렇게. 아니요. 자, 양배추로 김치말이는 다 만들었고요. 이제 라이스 페이퍼로 만들어 볼게요. 오, 됐다. 와, 완성! 오, 이거 맛있을 것 같아.
괜찮은데? 짠! 다야가 이렇게 양배추 김치 말이를 완성시켜 봤는데요. 일단 양배추 모드로 하나, 라이스 페이퍼 말이 모드로 하나, 이렇게 두 가지를 준비를 했어요. 일단 친구와 함께 시식을 하기 위해서 친구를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친구야 나와줘! 제가 이렇게 김치말이, 양배추 김치말이, 양배추 말이 김치를 만들어 봤는데 하나는 양배추로 만들었고 하나는 라이스 페이퍼로 만들었어요.
네.
그래서 일단 비주얼이 어때요?
아주 맛있어 보여요.
맛있어 보여요?
네.
진짜로?
네.
비주얼은 합격. <laughs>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찍어 먹으면 되거든요.
네.
<laughs> 일단 좀, 예. 한번 드셔보실래요?
네.
<laughs> 그는 말이 없었다.
음, 아주 건강식. 음,
맛있는데?
맛있어요.
잠깐만요. 평소에 저당 저염을 실천하십니까?
고당 고염입니다.
<laughs> 오늘 맛있나? 다야가 만든 이 식단이 저당 저염이거든요. 건강해지는 느낌 나죠?
네.
좋았어! 이건 라이스 페이퍼 말인데 약간 좀 쫀득쫀득한 느낌이거든요. 양배추로 먹으면 또 다른 느낌 날 수 있으니까 요것도 한번.
알겠습니다.
<laughs> 자, 이거 라이스 페이퍼 말이랑 양배추 중에 뭐가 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라이스 페이퍼가 나은 것 같아요.
이게요? 왜요?
음, 잘 모르겠어요. 그냥 <laughs> 라이스 페이퍼 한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이게 좀 더 쫀득한 느낌이 나면서 더 뭔가 식감이 좋아요. 그쵸? 식감이 좋은 것 같고, 어쨌든 이렇게 다야가 만든 양배추 말이 김치는 성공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집에서 이렇게 간단하게 야식으로 먹어도 손색이 없는 간단하면서도 저당 저염을 실천해 보시는 건 어떠실지. 야식 대신 오늘은 양배추 김치말이로 선택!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